EBS 창립 20주년을 축하합니다. 대한민국이 성과를 가장 자랑할 수 있는 것은 교육입니다. 우리는 교육으로 꿈을 현실로 만들었고 서로를 아끼는 마음도 교육에서 비롯되었습니다. EBS는 언제나 친절한 선생님입니다. 모든 아이는 모두의 아이라는 EBS의 정신은 누구에게나 평등한 배움의 기회를 주었고 공부의 보람과 즐거움을 찾는 국민들 곁에서도 변함없이 함께해 주었습니다. 지난 20년 배움의 열기를 지키고 키워온 EBS 임직원과 김명중 사장님, 지식과 지혜를 나눠주신 선생님들과 교육기관 관계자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국민들이 EBS를 사랑하는 이유는 혁신으로 교육 환경을 바꿔왔기 때문입니다. 라디오와 TV, 인터넷으로 시작해 지금은 스마트폰과 모바일 기기같이 새로운 미디어로 국민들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국민들은 코로나로 개학이 연기되는 초유의 상황에서 다시 한번 EBS의 역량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클래스를 개설해 학생들이 공부에 뒤처지지 않게 노력했고, 선생님들은 세계 최초로 전학년 실시간 방송 수업을 펼쳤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낯설고 힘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게 모두 함께 애써주셨습니다. 코로나를 극복한 경험은 코로나 이후의 세상을 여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많은 이들의 열정이 담긴 EBS 온라인 클래스도 차세대 원격 수업의 중요 플랫폼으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EBS가 지역과 경제 여건, 성별과 연령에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배움의 길을 열어주는 공영 교육방송의 역할을 더욱 충실히 해주리라 믿습니다. 정부도 국민의 기대와 신뢰에 부응할 수 있도록 EBS와 함께 하겠습니다. EBS가 걸어온 20년, 함께 해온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